우리나라에는 약 일만 육백 가지 정도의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활동 장소, 사용 장비, 생산물, 직급에 따라 직업을 분류한 것인데요. 미국의 경우에는 직업을 약 삼만 개 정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종류의 직업이 존재하지만 우리가 아는 직업은 그중 극히 미미한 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MBN 리얼 다큐 숨은 이렇게 몇만 개가 넘는 수많은 직업들 가운데 가장 거칠고 고된 작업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찾아 밀착 취재하고 있는데요. 어려운 작업 환경 속에서도 역경을 극복하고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숭고한 의지와 노동의 가치를 되돌아보게 하는 의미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방송을 통해 극한의 작업 현장을 다루는 것은 각각의 직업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그 일에 종사하는 직업인들의 고단함과 애환, 그리고 보람을 함께 보고 느낄 수 있어서 좋았지만 반면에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이 유명한 것은 먼 지평선에 노을이 질 때 밭에서 일을 끝낸 농부들이 저녁종이 울리자 두 손을 모으는 모습이 노동의 고단함과 함께 노동의 보람과 안도 그리고 기쁨까지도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삶의 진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MBN 리얼 다큐 숨도 거친 작업의 현장, 극한 직업의 세계를 통해 일하는 사람들의 활력과 희망을 함께 드러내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